저렴하게 사서 제일 잘 쓰는 소소한 꿀템들. 1. 칼각 정리함. 자취생의 주식. 즉석밥과 라면 보통은 이렇게 쌓아두는데 여기에 넣으면 칼각 정리가 됩니다. 보기만 해도 배부르지 않고 선입 선출이라 편안하고 재밌어서 계속 뽑게 되는군요. 위로도 쌓아져서 몇 개 더 살 예정입니다. 2. 범랑 1인용 사각냄비. 귀엽게 생겨서 바로 질렀는데 범랑 소재라 엄청 가볍고 혼자 먹기 딱 좋은 사이즈더라고요. 뚜껑도 반찬 뚜껑, 냄비 뚜껑 두 가지가 있는데 김치찌개 팔팔 끓여 먹고 남은 건 이렇게 뚜껑 덮어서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꺼내서 바로 끓이면 엄청 편합니다. 빨간색으로 하나 더 살까 고민 중입니다. 3. 마라탕용 대왕 숟가락. 마라탕 먹을 때 진짜 필수인 숟가락인데 일반 숟가락이랑 크기 차이부터 보십시오. 한 번에 토핑 여러 개 쌓아 먹을 수 있고 국물 촉촉하게 후루룩 해주면 스트레스 싹 풀립니다. 아, 또 먹고 싶다. 대왕 사이즈라 흘릴 일도 없어서 앞접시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. 마라탕 메이트한테 선물해서 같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. 4. 36cm 대왕 돌돌이. 일반 돌돌이보다 2배 이상 길쭉한 대왕 돌돌이라서 침대도 3번이면 끝나는 게 만족도 최상입니다. 높이 조절이 돼서 구석구석 청소하기도 좋고 접착력도 짱짱해서 500ml 생수도 들어버립니다. 요즘 청소기 없이 이거로 청소 끝냅니다.